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란 목사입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레미야서 51장 54절에서 64절 말씀인데요. 드디어 예레미야의 마지막 예언, 그리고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서 바벨론이 멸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우리가 멸망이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쉬운 단어로 좀 바꿔보면 복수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인간은 누구나 복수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을 하나님은 어떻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해결해 내시냐면, 가장 적합한 복수는 어려움을 당하게 한 사람, 그리고 어려움을 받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게 한 사람을 골탕 먹이고 좀 무언가 이렇게 해를 가해야 되는 것인데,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께 맡기게끔 하셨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수하고 싶은 그 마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하시고 멸망하는 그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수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계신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알려주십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좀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어려움 가운데서 뭔가 문제를 해결해 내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만 우리에게 허용되었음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